네, 방금 소개받은 한국정보화진흥원의 오강탁입니다. 저는 어, 음, 저희 원에서 디지털 정부 정책과 사업을 추진하는 일을 맡고 있습니다. 제가 다른 사람과의 비교했을 때 비교 우위에 하나 재능이 하나 있는데요. 어, 말 잘한다는 거하고 어, 시간을 잘 지킨다는 게 있습니다. 저는 어, 그 시계를 별도로 맞추지 않아도 아마 십 분 이내에 딱 맞춰서 끝낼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우 교수님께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하는 건 이제 코로나 시대의 이제 디지털 정부 이슈인데요. 아시는 것처럼 이제 우리는 지금 아, 코로나 이후의 시대에 살고 있다라고 합니다. 기존의 역사의 어떤 편년체적 기술의 기준이 이제 비씨와 에이씨였다면 우리는 지금 코로나 이후의 시대에 살고 있죠. 지난해 말에 중국 우한에서 코로나 십구가 발생한 이후에 불과 팔 개월 만에 전 세계 이천만 명이 감염이 되고 사망자도 칠십만 명이 발생하고 있는 상황이죠. 코로나 이후가 전혀 다른 세상을 만들어내고 있죠. 우리가 이거 이제 코로나 이후에 변화된 새로운 어떤 그 표준들, 이것도 우리가 뉴 노멀이라고 표현을 하던데요. 그러니까 분야별로 한번 어떤 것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다 알고 있는, 음, 내용들인데요. 경제 관점에 보면 이제 경제 위기죠. 음, 초기에는 코로나를 어떻게 막을 거냐의 문제가, 아, 핫, 핫 이슈였지만 이제는 이제 코로나 이후로 발생한 경제 위기를 어떻게 이겨낼 것인가의 문제로, 어, 중심이 넘어갔죠. 그래서 경제 대공황이라고 하죠. 이 공황에 맞추어서, 어, 과거의 정책 사례에서 우리가 또, 어, 어, 교훈을 얻죠. 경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정책들이 국가 중에 화두가 됐죠. 이미 이제 발표된 것처럼 디지털 뉴딜, 한국판 뉴딜이 만들어진 거죠. 또 비즈니스 유형도 바뀌고 있죠. 이제 언택트 비즈니스가 대세로 정착하고 있는 거죠. 그다음 이제 일하는 방식도 바뀌고 있어요. 사실 우리, 우리나라는 이제 과거 미국이나 유럽 국가에 비해서 스마트 워크, 또 원격 근무나 재택 근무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 인식이 많은데 코로나십구가 강제한 일하는 방식의 변화로 인해서 재택근무, 원격 근무에 갖고 있는 그 효율성과 생산성이 꼭, 어, 그 반대의 근무 형태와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것이 검증되고 있는 것 같아요. 사상 초유의 온라인 교육이죠. 역대 대학 생활을 가장 행복한 시절이 대학 일 학년인데 입학식을 이후로 매일같이 즐거운 시간이 기다렸는데 이번 입학생들은 학교조차도 가지 못한 상황이죠. 초유의 온라인 입학을 계약을 한 거죠. 레저의 방식도 바뀌고 있다는 거죠.
또 하나는 이제 그 많은 분들이 아, 공공의 재발견, 또 big government의 부활, 이리 중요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어, 이런 문제죠. 그리고 이제 어, 제가 왼쪽에 그 죄수의 딜레마의 이미지를 넣어놨는데요. 지금은 죄수의 딜레마에 빠지고 있는 것 같아요, 세계가. 특히 그 백신 개발의 어떤 경쟁이 격화되면서 개발 이후에 국가 간의 이 백신의 보급과 관련해서 국가의 갈등에 관한 문제들. 근데 결국에는 세계 인류가 살아나려면 죄수의 딜레마에 빠지면 되지 않고 결국 협력을 통해서 이 문제를 해결해 가야 된다는 거죠. 각국 도생의 문제가 결국 인류 전체의 어떤 불행을 가져올 거다라는 얘기입니다. 제가 그 코로나 이후에 우리의 new normal에 관련해서 많은 그, 어, article이나 이런 신문 보도를 봤는데 가장 포괄적으로 잘 정리한 글이 이 글인 것 같아요. 어, Politico magazine에서 나왔던 글인데요. 커버 스토리에서 다뤘는데 미국의 그 산학연의 한 삼십여 명의 저명한 인사들에게 그 분야 당신이 하는 가장 한 가지의 어떤 new normal, 지배적인 dominant한 변화를 얘기하라고 했어요. 그 결과를 정리한 건데 주로 이제 공동체 분야라든지 기술 분야, 건강 분야입니다. 공동체에서 보면 우리가 보면 여러 가지 있지만 뭐, 어, 새로운 new type 어, patriotism, 새로운 어떤 유형의 애국심이 발효되고 있다. 이제는 reds or blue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코로나의 공공의 적, 적을 통해서 과거의 어떤 그 냉전적 사고가 벗어났다는 거고, 또 하나는 우리가 그동안에 따랐던 미국과 중국의 거대 지투에 대한 허상인 거죠. 그들이 선진국인가라는 질문을 던지게 된 상황이 됐죠. 그 양극화의 쇠퇴의 문제도 나온 거죠. 또 그 어느 때보다 지금 전문가가 중요한 시대가 되고 있다는 거죠. 또는 기술 면에서 역시 이제 뭐 에이알, 브이알, 디지털이 갖고 있는 잠재력의 활용의 기회가 더 커졌다라는 게 공통적인 인식이고요. 건강에서는 이제 원격 진료, 아, 이제는 이제 원격 진료 문제도 중요한 화두죠. 지금 의대 정원 늘린다고 의사들이 거리에 나와 있는데 이게 국민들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지만, 음, 이제 원격 진료는 또 하나 그들의 또 관심사인 거죠. 원격 진료 이제 뭐 가야 될 하나 패러다임이라고 볼 수 있어요. 또 정부가 거대 제약화, 제약회사가 되고 있다. 뭐 미국이나 정, 영국이나 중국, 러시아 정부가 엄청난 투자를, 재정 투자를 하고 있죠. 또 개발된 백신을 그러니까 선점하기 위해서 영국, 독일, 프랑스 제약회사에 일억 달러 이상들의 뭐 예산을 쓰고 있죠. 정부 보면 아까 전에 말했던 큰 정부의 기관, big government. 과거에는 우리가 늘 정부는 커지는 거에 대한 어떤 그 뭐죠? 어, 두려움이 있어요. 또 국민들로부터. 그러니까 항상 작은 정부에 지향했죠. 그러니까 거기다가 이제 작지만 큰 정부, small and Robust government죠. 그게 결국 가능한 게 이제 전자정부의 구호죠. 이제는 근데 다시 큰 정부의 귀환의 시대가 오고 있고, 이제는 또 하나는 New Civic. 이건 뭐 civic innovation가 중요하다는 거죠. 이제 정부가 가지고 있는 자원을 가지고 이 사회의 어떤 wicked problem을 해결할 수 있는 시대는 지나갔다는 거죠. 사회 공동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재, 어떤 자산을 활용해야 현재 사회 wicked problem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시대가 온 거죠. 또 선거에서도 보면 이제 e-voting 문제도 중요한 거고요. 경제에 보면 이제 국내 공급 체인이 중요해졌다. 우리는 예, 코로나 이전에 그 일본 덕분으로 우리가 반도체 분야에서 국내 domestic supply chain이 얼마나 중요한가, 자국의 어떤 경제 자생력에 대한 경험을 미리 했죠. 뭐 생활 양식에 보면 뭐, 어, 회식 문화의 변화라든지 또 공원의 부활 뭐 이런 것들입니다. 보시면 제가 발표하면서 늘 보면 이 장표에 오고 있던 다 사진들을 찍고 그래요. 근데 여러분들 갖고 계시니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까 말한 건 이제 새로운 위기의 뉴딜이죠. 그 큰 축은 사회 안전망을 기반으로 디지털 뉴딜과 그러니까 그린 뉴딜로 만들어져 있고, 그 안에는 이제 십 대 그 대표 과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디지털 부분에서는 이제 데이터 댐 구축하는 거, 또 지능형 정부 만드는, 또 스마트 의료 인프라를 구축하는 것이 디지털 인프라, 그 뉴딜의 핵심적인 과제들입니다. 어, 이번에 코로나를 하면서 우리가 그 디지털 정부가 가지고 있는 그, 어, 장점들이 이번에 그, 어, 어, 평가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국이, 어, K-방역이 성공할 수 있던 가장 중요한 기반은 역시 전자정부의 기반이 큰 역할을 했다라는 평가입니다. 그래서 기존의 전자정부 기반들, 그리고 우리가 시민사회의 협력이 덧붙여서, 어, 세계 모범적인 어떤 코로나의 대응 국가로 평가받고 있는 거죠. 이 사업들이 주로 그동안 저희가 한 이십여 년 동안 전자정부를 통해서 예, 감염병 예방과 또 사회적 재난, 또 자연적 재난에 관련된 시스템을 구축한 내용들인데, 이번에 이런 전자정부 시스템들이 매우 유용하게 활용이 됐습니다. 공적 마스크 시민사회 협력을 통해 만들어진 거였죠. 재난지원금도 단 며칠 만에 전 국민이 신청하고 됐죠. 일본은 우편 방식으로 진행하다 보니까 신청, 우편으로 신청서 받고 작성해서 보내고 언제 받을지 모르는 상황이죠. 디지털이 갖고 있는 강점을 활용하고 못해 있는 국가죠. 저는 머지않아서 일본은 저는 경쟁 상대가 되지 않을 거라고 봐요. 디지털 적어도 관점에서는. 그러니까 코로나 이후에 이제 저희가 작년에 그 디지털 혁신 계획을 만들었는데요. 코로나 이후면서 이거에 대한 연동 계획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포스트 코로나 시대 정부 혁신 계획을 만들었고요. 그래서 저희가, 어, 디지털의 전면화를 통해서 이제는, 어, 선진국, 선도국을 따라가는 추격 국가가 아니라 세계를 리딩하는 선도 국가로 가자라는 비전을 만들고, 어, 비대면 서비스 확충하는 것, 맞춤형 서비스, 데이터 활용과 민간 협력, 데이터 인프라 확충 이런 과제들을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이 과제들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아까 말씀드렸던 우리가 이제 결국 데이터를 활용한 정부가 중요하죠. 그래서 앞으로 디지털 정부에서 키는 아마 데이터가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저는 이제 이게 정부 계획에 반영되어 있지 않지만 현재 데이, 정부의 데이터 정책이 정부 내 그, 어, 백엔드 사이드에서 있는 뭐 행정정보 공동 플랫폼 또는 국가 마스터 데이터 플랫폼이 있고 또 민간 영역에서는 공, 그, 어, 어, 과기부가 하는 분야별 빅데이터 플랫폼과 센터 사업이 있어요. 근데 이것들이 전체적으로 연계되는 국가 지능형 데이터 지능망이 만들어져야 된다라고 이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쪽에 하나는 데이터 관리가 후행적이 이미 만들어진 데이터를 또 품질을 또 어, 오류를 교정해서 만드는 품질 교정 사업을 하고 그래서 이게 데이터 댐에 보내는 것이 아니라 댐에 들어올 때 이미 퀄리티 높은 데이터를 만들어야 데이터 경쟁력이 있다. 결국 데이터 경쟁력이라는 거는 데이터가 많이 흐르느냐, 데이터가 얼마나 퀄리티가 높냐의 문제죠. 지금처럼 앞으로 데이터 관리 정책은 생성 단계부터 기계 판독이 가능한 형태의 데이터가 생산되도록 하는데 어, 정책의 초점이 가야 된다라는 생각입니다. 나머지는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지방자치학회라 가지고 적어도 또 지방자치 관련된 언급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장, 준비한 장표인데요. 코로나가 던져준 지방자치 면에서는 어떤 화제가 있을까 보면 중앙하고 지방정부 간의 역할, 거버넌스를 어떻게 가져갈 것인가 문제를 던지고 있는 것 같아요. 또 하나는 어, 지역별 어떤 그 정책 경쟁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 또, 또 지역 정부 간의 어떤 격차 문제도 또는 중요한 정책 화두가 된 것 같고요. 그리고 의료 서비스나 지역 경제 활성화 이런 것들이 주요 이슈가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최근에 오면서 오이시디 자료를 하나 찾았는데요. 오이시디에 보니까 COVID 이후의 어떤 그 장기적 관점에서의 큰 화두는 중앙과 지방정부의 어떤 cross-cutting한 거버넌스가 중요하다. 또 그린 정책, 그 다음에 어떤 그 중앙과 지방정부의 어떤 그 협력적인 어떤 통합 사업과 예산의 운용들, 이런 것들이 중요한 화두가 될 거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또 지방자치정부 차원에서의 정책 영역은 어 지금 진행되고 있는 어떤 그 사회적 거리두기의 문제나 이런 격리 문제, 그리고 또 취약계층에 대한 지원에 관련된 문제들, 그리고 지역 지방 서비스를 어떻게 효과적으로 전달할 것인가 어떤 딜리버리에 관련된 문제들, 결국엔 또 여기도 결국 지역경제 지원과 그 회복 탄력성을 회복하는 것, 이것이 아마 중요한 지방정부의 정책의 화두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 느낌이 한 십 분 가까이 될 것 같은데, 예, 감사합니다.
예.